많은 분들이 용인 타운하우스라는 키워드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주로 수지구와 기흥구를 찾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교통이나 인프라가 상대적으로 더 좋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매주 만나는 집에 대한 이야기 위클리하우스의 차지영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백이십여 세대의 대단지로 계획된 이번 현장은 공세동 아파트 단지의 인프라와 교통망, 그리고 조용하고 깨끗한 자연환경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위치인데요. 초등학교는 도보로, 중고등학교와 마트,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모두 차량으로 십 분 이내에 위치한 오늘의 현장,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대규모 단지라서 여러 회차에 걸쳐 개발될 예정이고요. 완성되면 이런 모습으로 배치가 될 거라고 하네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직관이 연결될 예정입니다. 단지 내 도로가 넓게 확보되어 있어서 집이 다 들어와도 크게 프라이버시 침해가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는 이 집입니다. 샘플하우스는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으로 구성된 A타입의 삼층집인데요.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 이렇게 이 층 집으로 선택하실 수도 있어요. 기본 설계도 두 가지 타입이 있고 층수도 선택할 수 있으니 현장에 오셔서 상담받으시면 더 좋겠죠. 마당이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여긴 지층과 연결된 마당이고요. 주차는 밖으로 두 대 자리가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이 있는 타입도 있고요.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대지 면적은 백십팔 평, 건축 면적은 약 육십 평의 삼 층집입니다. 현관은 지층 마당과 연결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신발장이 넉넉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치형으로 모양을 낸 양개형 중문이 설치되어 있네요. 들어오자마자 정면에 선큰이 보이는데요. 배치상 중앙정원 형태로 쓰시면 좋겠어요. 잠시 후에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이쪽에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실제로는 여기가 지층이지만 전혀 지층의 느낌이 없죠. 넓은 거실에 해가 잘 들어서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네요. 지층은 약 삼십이 점 오 평으로 거실과 주방, 팬트리, 세탁실, 방과 욕실 두 개, 중정이 자리합니다.
곳곳마다 반 아치로 뽐내놓은 모습이 감각적이네요. 공부상 지하로 파내려온 sunken이긴 하지만 편의상 중정으로 부르겠습니다. 지층의 가운데로 배치되어서 거실과 방, 주방의 채광과 환기를 보조하고요. 외부에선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된 형태인데요. 크게 아쉽지 않은 게 이쪽에서 바라본 모습이 생각보다 예뻐요. 잘 꾸며놓으면 주방에서 보내는 시간이 꽤나 즐거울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포세린 타일과 강마루, 벽체와 천장은 도장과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십일자 형태로 아일랜드 조리대 옆에 식탁 자리가 확보되어 있네요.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렌지가 기본 옵션으로 빌트인되어 있고요. 한쪽으로 미니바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넉넉하고 예쁘게 주방 수납이 가능하겠어요. 옆으로는 펜트리룸이 만들어져 있네요. 넉넉한 수납이 가능하도록 찬넬 선반이 시공되어 있네요. 팬트리 옆으로 세탁실이 있는데요. 애벌 빨래가 가능한 싱크볼과 수납장이 있네요. 아쉽지만 워시타워는 기본 옵션은 아니라고 해요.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한 창고가 있고요. 여기는 손님용 화장실이네요. 이 뒤로 방이 있습니다. 크기도 나쁘지 않아서 안방으로 쓰셔도 뭐 괜찮겠어요. 부모님 방으로 쓰셔도 적격이고요. 여기가 공부상 지층이기는 해도 중정 덕에 채광도 괜찮고 또 건물 전체에 전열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온도 변화 없이 신선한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으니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한쪽은 드레스룸, 한쪽은 욕실이 자리합니다. 이제 이 층, 아니 <laughs> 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에도 이렇게 헷갈린 적이 있어요. 일 층에는 방 두 개와 욕실, 마당이 자리합니다. 욕실부터 볼까요? 공간이 넉넉한 깔끔한 욕실입니다.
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넓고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탁월한데요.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기 문을 열고 나가면 일 층에 마당이 있습니다. 여기도 꽤 넓은데요. 중정이 내려다 보이고요. 이렇게 보면 여긴 정말 마당이 넓은 집입니다. 이 방도 크기가 괜찮은데요. 여기도 창이 두 개라서 개방감이 좋고요. 한쪽 창은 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방과 화장실, 창고, 옥상 테라스가 자리합니다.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 공간이 없는 화장실 형태입니다. 구성을 바꾸면 샤워 가능한 욕실로 변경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층의 방은 더 큰데요. 드레스룸과 욕실의 크기를 줄여서 이 방 크기가 더 넓어진 것 같네요. 기역자 코너창도 예쁘고요. 그런데 여기가 이 집의 네 번째 방이라서 식구수가 적은 경우에는 굳이 이 층을 올리지 않고 가격을 낮추는 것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사항이네요. 여기 문을 열고 나가면 작은 발코니가 있습니다. 여기는 딱 우리 아빠들 흡연용. 여기 작은 창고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옥상 테라스가 있어요. 이 현장은 창이 많아서 추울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건창호의 시스템 창을 이용해서 걱정 없으실 거예요. 오늘 보신 현장 어떠셨나요? 쾌적한 환경에 인프라가 더해진 살기 좋은 위치의 대단지 타운하우스. 다양한 구조와 크기, 기본 설계에서 변경에 맞춤 시공도 가능한 현장이라 현장에 방문해서 상담 받아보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 보신 샘플하우스의 분양가는 십일억입니다. 대지면적이 넓어서 가장 비싼 집이고요. 구조에 따라 팔억 후반대부터 구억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방문 예약이 필요하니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등을 통해 꼭 연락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현장을 찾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